이펙터 이렇게 보시면 지금 제가 지금 잡아놓은 게 이펙터가 요쪽이 이제 1번서부터 4번까지가 이제 리버브고, 보통 잡는 게 5번서부터 6번까지가 이제 아웃풋 쪽에 EQ를 많이 잡아요. 그래서 지금 6번에다가 목사님 EQ 보시면 버스 2번 잡아놓은 거고요.
음. 네.
그 다음에 7번에다가는 3, 4번 요 뒤에 EQ, 아까 이제 여기 소리가 좀 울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를 한번 해본 거예요. 7번을 보시면 바뀌었다. 아, 소리가 아까 EQ를 바꿔가지고 그러네. 내가 좀 대충 기억하니까요. 잡아드릴게요. 다시. 여기 보시면 얘도 EQ 잡을 때 이게 이제 3, 4번이거든요. 요거는 이제 이렇게 누르면 작아지고 한 번 더 누르면 커지는데 이게 활성화가 딱 돼요. 보시면 20, 25, 31 좀 이게 주파수거든요. 요거 이제 주파수 아까 제가 여기까지 다 내렸었어요.
음.
아까 올린다고 그러셔가지고 그리고 옮기시면 이게 옮겨가요. 그래서 이거 조금씩 이렇게 해줬습니다.
음.
네. 그리고 315. 네. 제가 다 기억해요. 네. 315, 500, 좀 더, 600도, 네. 좀 더, 네. 이렇게 하니까 아까 괜찮다 그러셨어요. 네. 이렇게 요게 지금 이 뒤에 보조 스피커 EQ예요. 그걸 제가 지금 아까 저음이 좀 많고 울린다고 그러셔갖고 이렇게 다 깎았었거든요, 아까.
음. 네.
네, 근데 제가 EQ를 아까 안 바꿔놔갖고 좀 바꿨어요.
음.
네, 됐고, 그 다음에 요건 메인에다 걸어놨어요. 요거는 메인 스피커.
음.
LR이라고 돼 있잖아요.
네.
메인 스피커에 걸어놨어요. 근데 이거 조절 많이 안 해놓고 아까 이제 목사님 소리가 아무래도 이쪽에 좀 걸려서 제가 8kg 좀 더 깎아놓은 거예요.
음.
근데도 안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노력을 해본 건데 안 없어졌어요.
음.
여기서도 이제 EQ를 조절할 수 있어요. 메인 스피커 자체적으로. 아까 저기 있던 EQ가 요거가 되는 거예요.
네.
음.
네. 이건 모니터, 목사님 모니터. 근데 모니터는 아까 조정을 하나도 안 했는데 이건 찬양팀도 같이 쓰는 거라 좀 애매하긴 한데, 그렇다고 목사님을 위해서, 목사님만을 위한다 그러면 저음을 낮추는 게 좋긴 하거든요.
네. 네.
그것도 울리니까 어차피. 그래서 하여튼 그거는 조절해서 한번 써보세요. 이거는 이제 플랫 상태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이것도 이거 내리시면 저음 내려가는 거예요. 근데 찬양팀이 너무 소리가 좀 너무 좀 간다 할 수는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해놓고 써보시든가.
네.
네. 이렇게 하고, 요거 이제 비어있고, 여기는. 네. 그래서 여기 이제 13, 14, 15, 16. 이게 13, 14, 15, 16 EQ예요.
네.
예, EQ인데, 내가 제일 많이 쓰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게 EQ를 바꿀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활성화가 돼 있잖아요. 이 화살표를 이렇게 옮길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옮기고, 여기 보시면 타입을 바꿀 수가 있어요. 타입을. 이제 요 EQ가 있는데 EQ를 한번 해볼게요. 얘도 똑같아요. 이제 보시면 send on fader하고 여기 이게 select를 하잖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올라가 있잖아요. 그럼 15번은 안 올라갔잖아요. 15번은.
예, 그쵸?
네.
이건 아웃풋이니까 이렇게 올리시면 하나, 둘, 셋. 지금 이제, 지금 여기도 올라갔구나. 그러니까 소리가 나네. 바로 지금 EQ 들어가는 거 느껴지죠? 이펙터 지금 올리는 게.
네.
여기도 좀 올라가 있어서 그러는 건데, 안 올라가는데 왜, 아, 이게 돼 있어서. 다 올라가 있잖아요, 지금.
네.
이게 이펙터 인풋 아웃풋이에요.
음.
이펙터 인풋 아웃풋.
음.
이거는 이제 올려놓은 상태에 쓰세요, 그냥 이렇게. 이거는 그냥 고정으로 쓰시면 돼요. 예, 지금 보시면 여기서 send on fader하고 이걸 했을 때 제 마이크의 이펙터가 더 커지고 작아지고, 이펙터가 지금은 이제 제가 이렇게 좀 과도하게 좀 올리는 거죠.
음.
사실 이렇게는 안 써요. 교회에서 이렇게 했으면 너무, 너무 많이 올릴 거예요, 아마.
네.
아마 찬양할 때는 소리가 더 크니까 아마 조금만 올릴 거예요, 아마. 근데 이렇게 쓰는 거예요. 13번 이펙터. 그러니까 이펙터가 많아서 좋은 게 이펙터를 어떤 사람한테 두 개도 걸어주고 세 개도 걸어주기도 해요. 막 이렇게 하는데 이건 나중에 막 장난을 쳐보세요. 이거는 뭐 고장나는 게 아니니까 해보시고, 뭐 드럼도 사실 이펙터를 걸어서 좀 더 잔향을 줄 수도 있고, 소리가 너무 여기가 데드하면 뭐 신디도 마찬가지예요.
음. 음.
뭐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고, 그거는 뭐 본인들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해보시는 거예요, 이펙터가. 기타도 그렇고. 근데 이펙터가 제가 이거 해보니까 지금 이것도 많이 쓰는 거긴 한데 이것도 좀 괜찮긴 하네, 여기서 들어보니까. 근데 다른 데는 이거 말고 이거 여기서 못 바꾸고 여기 홈에서 여기 이거 타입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음.
저거 막 이게 좋더라고.
음.
이게 바뀌잖아요.
네.
어떤 거였더라?
이게 이펙터 종류인 거죠?
예, 종류입니다. 예, 종류. 예. 그러니까 하나씩 다 해보셔야 돼요. 저도 다 하나씩 해보고 어느 교회에서 이펙트 좀, 어떤 게 좋을까 하고 막 찾아보다가 그게 좋은 게 있어서, 무슨 챔버였는데 이게 전부 다 저기 인터넷 뒤지거나 유튜브 보시면 다 알려줘요. 이 이펙터도 다 미리 써보신 분들이.
아, 엄청 많구나.
엄청 많죠. 예. 야, 이거였나 보다. 이게 좀, 하나, 둘, 셋. 예, 쓰기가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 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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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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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하여튼 이건 써보세요. 아까 그게 이것도 좀 좋아 보이기도 하는데, 이거는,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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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차이가 많이 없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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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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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근데 이런 거니까 한번 이거는 바꿔가면서 한번 써보십시오. 이거 코러스 챔버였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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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도 괜찮고. 네, 하나, 둘, 셋. 일반적으로 교회에서 많이 쓸 거예요. 이런 것들. 그냥 이렇게 올리는 거.
음.
그냥 잔향 뒤에 잔향 있는 거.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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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것도 하나, 둘, 둘, 둘. 조금 올리는 거잖아요. 예, 지금. 이런 거 찾아서 한번 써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메인 보컬에는 뭐 이것도 주고, 뭐 코러스들한테는 다른 걸 줄 수도 있고, 이거 2번에다 줘가지고 그거는 이제 알아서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음.
이거 이펙트 쓰는 거 알겠죠 이제?
네.
네, 이것도 각자 다 주면 돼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펙터를 제가 여기다가 이 이펙터도 우리가 이렇게 넣었다가 뺐다가를 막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막 이펙터 찾아 들어가고 막 이런 게 싫을 수가 있어요.
음.
그럼 여기다가 하나 저장하는 걸 알려드릴게요. 저장을 하나 해드릴게요. 여기다가 이거 보시면 이렇게 view를 주시고 1번에다가 1번에 뮤트가 돼 있네요. 어차피 여기는 이제 저장이 돼 있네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뮤트가 돼 있네요. 1번이 AR, 1번, 2번 두 개가 돼 있구나. 이거 말고요. 딴 데다 저장을 해드릴게요. Bus 13번이 아까 이거였잖아요.
네.
네.
13번을 여기서 이제 지금 어떻게 들어갔는지 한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이제 bus 13번이 1번에 이제 뮤트가 들어가, 이렇게. 지금 보이죠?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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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금 제가 view를 해서 처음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이 view를 누른 거예요. 이렇게 view를.
네.
그럼 요게 이제 요 채널인데 보시면 세트 이렇게 하나 넘어가서 버튼 1, 2를 여기서 뮤트를 시키고 이걸 다 바꿀 수 있는 거잖아요. 이게 뮤트를 시켜 13번을 뮤트를 시킨 거잖아요.
아, 네. 네.
버튼 2번에다가 예를 들어서, 이거 저기고, 버튼 2번에다가 여기 뭐 14번을 해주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쭉 내려가지고 14번 이렇게 설정 이렇게 엔터 눌러주시면 2번에 나간 이게 되죠.
음.
그럼 이제 이펙터가 이제 이걸 1번에서 이제 우리가 쫙 줬다가 이제 뭐 이펙터를 끄고 싶다 그러면 아니 이제 해줬다가 끄고 싶다 그러면 이걸 바로 끌 수 있죠.
네.
이렇게 뮤트하면, 그렇죠?
네.
지금 다 이해가 되시는 거예요?
네.
여기서 이해가 안 되시는 표정 같아서 제가 네, 다 되셨죠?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네, 거기까지. 요거까지 쓰는 거 했고요. 뮤트 그룹도 했고, 네?
네.
이제 최종 거의 다 됐고요. 그럼 다 설명 다 된 것 같고, 저장하는 거만 하면 거의 끝나거든요.
네. 네.
기본 설명은. 저장은 요게 이제 씬이 저장이에요.
음.
지금 이제 이 믹서는 기본적으로 지금 이 맨 마지막에 한 거는 다 저장이 돼요. 맨 마지막에 한 어떤 그런 우리 설정은 지금 기억을 하는 거예요.
음.
얘가 껐다 키면 요걸 기억하고 있어요.
음.
그래도 이제 저장을 해놔야 되잖아요. 또 다른 것들을. 그럼 여기 view 누르시면 여기 이제
아, 맞네.
여러 개가 되는구나.
예, 저장 되게 많이 돼요. 그러니까
좋다.
음.
요거를 이제 씬으로 넘어가셔야 돼요. 화살표로. 씬으로 넘어가서 00부터 말고요. 1번부터 해볼게요.
네.
1번부터 여기 세이브 있잖아요.
네.
네, 세이브 한번 누르면 이렇게 이름 쓰게 돼 있어요.
아.
이제 여기 뭐 교회 이걸로 바꾸게 돼 있네. 이거 해서 Q, Q 해서 이름 쓰고 뭐 이렇게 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세이브 다시 한번 누를 수도 있고 뭐 날짜로 할 수도 있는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음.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 숫자도 이게 바뀌었어.
네.
옛날에 저기 했는데 숫자도 이렇게 바로 할 수가 있네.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음.
네, 숫자로 바뀌네. 이렇게 해서 뭐 날짜별로 뭐 이렇게 옆으로 가는 건 이거네.
음.
네, 이거네. 이렇게 날짜 저장해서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세이브 하시고 여기 또 다시 이런 거 나오면 또 컨펌 하시면 이게 저장된 거예요.
음.
이날. 여기서 만약에 뭐 새벽 예배 거 하고 싶으시면은 여기다가 다른 걸 저장할게요. 이렇게 해서 저장해 볼게요. 알기 쉽게.
네.
이걸 다 올려놓은 상태가 이제 뭐 오후 예배다. 다시 저장을 할게요. 이번에 3번, 2번에다가
음.
뭐, 여기까지. 이거는 R, R 해갖고 저장을 했어요. 이렇게.
음.
그럼 우리가 이제 1번을 새벽 예배니까 1번을 부르고 싶다. 오늘은 로드요.
음.
네.
이렇게 해서 이걸 바꾸고 한 다음에 불러드리기.
어디를?
그러면 이렇게
음.
음.
이게 저장된 거고, 다시 2번을 부르고 싶다. 로드. 이렇게
음.
음.
하면 2번이 된 거죠. 그렇죠? 저장이 이렇게.
네.
이건 저장할 필요는 없고, 여기는 덮어 씌우게 지우는 게 없더라고. 지우고 하는 게 없더라고. 덮어 씌워야 되더라고.
음.
이게 나도 그건 없는 것 같아. 이게 얘를 지우고 다시 뭐 이렇게 하는 그런 게 없더라고.
음.
덮어 씌워야 돼. 아니면 새로 쭉 써야 돼. 이렇게 저장.
네.
음.
요거는 거기까지가 기본 기능. 이제 기본 기능 이제 다 됐고요.
네.
다 됐고, 여기서 이제 홈에서 보고, 조금 아까 이제 내가 이 컴퓨터 연결한 거 보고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컴퓨터 연결한 게 여기 보시면 셋업 들어가시면 처음엔 이렇게 돼 있어요. 셋업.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네트워크로 가.
네.
그럼 얘가 얘 주소예요. 얘 주소.
네.
이게 그 주소를 여기다가 얘가 같이 해주면 이제 들고, 근데 얘는 자동으로 인식 돼 갖고 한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아이패드 아까 있었어요?
네.
네.
네, 한번 줘보세요.